오늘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5장 1절로 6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부한 자들, 부자들에 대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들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고생이다라는 단어가 사실은 헬라어 비참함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이제 비참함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할 날이 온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당하게 될 이 비참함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야고보는 그것을 2절에서 3절 말씀에 아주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매우 음률 있는 듯한 느낌의 시적인 표현이죠. 이들의 재물, 옷, 그리고 금과 은은 지금도 그렇지만은 사실 고대 근동에서는 매우 중요한 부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모두 썩었고 좀먹었고 녹이 슬었다. 그리고 이 동사들이 모두 사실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미래 시제가 아니고요, 완료 시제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재밌는 것은 이 완료 시제로 쓰였다는 것이 끝이 났다. 그럼 과거의 일로 이제 현재에서 마무리되어야 된다라는 건데 현재 부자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선지자적 눈으로 예언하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치 선지자가 눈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그 예언을 지금 눈앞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이미 일어나는 사건의 개념이라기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일어난 것과 동일한 것, 자기가 본 것, 이렇게 지금 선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반드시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부자들이 모아둔 것이 어떠한 것입니까? 흔히 은과 금이라고 생각하며 우리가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아름다운 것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은과 금은 변하는 것인가요? 변하지 않는 것이죠. 정확히는 은과 금은 사실 변하지 않습니다만 이 땅의 재물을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는 달라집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 재물의 가치가 만일 이 세상에 먹을 것이 많이 없어진다라고 봤을 때 은과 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없죠. 먹을 것이 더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은과 금은 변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이 땅의 재물을 사용하는 그 사람들에 있어서는 다르다는 겁니다. 특별히 그 사용자들의 수명은 사실 영원하지 않죠. 은과 금을 제가 만약 오늘 받고 너무 전 세계에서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을 만큼의 은과 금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내일 당장 주님께서 저의 목숨을 가져가신다면 그 은과 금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는 것이죠. 부자들은 이 땅의 재물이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과 나누기보다 마지막 날까지 자신들의 재물을 쌓아두기에 급급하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곧 죽음이라는 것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을 위해서 살았던 자들은 육체가 불에 먹혀버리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사실 3절 후반부에 있는 이 쌓았다라는 이 표현이 사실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첫 번째, 이것이 두 가지 목적어가 가능한데 하나는 재물을 쌓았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고요. 다른 하나는 심판을 쌓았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재물은 야고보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하고, 심판은 이 말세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세에 너희가 심판을 쌓는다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거죠. 만일 이 말씀이 재물을 쌓았다라고 본다면 부자들은 재물을 쌓는 일에 몰두하여 말세가 오는 것을 잊었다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리고 심판을 쌓았다라고 해석을 한다면 부자들이 모은 재물이 결국 마지막 날 심판을 쌓는 행동이 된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아마도 이 두 가지를 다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재물을 쌓아 놓음으로써 심판을 쌓아 놓는 것과 같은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어떻게 사는지에 대한 말씀이 4절에서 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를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부자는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이러한 악을 저질러 왔다라는 것이죠. 의로운 자는 그러나 이러한 악행에 대해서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말씀처럼 그들의 행동을 비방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을 잘 아는 의로운 자의 행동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공의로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자의 믿음으로 기도가 나타나야 합니다. 악인들의 행동과 그들의 말에 그들의 삶을 비방하고 대항하고 공격하는 것이 의로운 자의 모습이 결코 아니라는 뜻입니다. 의로운 자는 대항하지 않습니다. 의로운 자의 대항이라고 하면 단 하나, 바로 하나님께 의로운 통치를 간구하며 그들의 악한 행위를 고발하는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우리 자신 한번 돌아보고 지금의 세대를 한번 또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과연 오늘날 부자들이 하고 있는 이 착취의 모습이 야고보가 서신을 쓸 그 당시보다 과연 덜하다라고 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부자는 곧 지옥을 갑니다. 내지는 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직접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각자에게 알맞은 달란트를 주셔서 세우시고 채워주시기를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부자는 4절로 6절에 기록된 악한 행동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 은혜로 받은 것을 나눠줄 줄 아는 부자들은 다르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나눠줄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룻기에 기록된 보아스가 그러했습니다. 나눠줄 줄 아는 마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을 흘러가게 할 줄 아는 인생, 그것을 움켜쥐고 약자들을 착취하고 학대하는 그러한 이들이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들보다 많이 가졌다고 해서 가지지 못한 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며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섬길 줄 알고 먹일 줄 알고 입힐 줄 아는 자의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말씀을 많이 새벽기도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기억나는 말씀 중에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제가 설교했던 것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족한다라는 것은요, 풍성하게 가지고 있어서 이제 내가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도 풍성하게 다 누리면서 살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자족한다라는 것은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든 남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풍성한 여유로운 마음을 의미합니다. 가난한 자가 재물을 움켜쥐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 말씀 우리는 그 가난한 자에게도 한번 비춰보아야 합니다. 그가 그렇게 움켜잡으려고 했던 은과 금이 과연 그들의 생명을 연장해 줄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움켜쥐고 살아가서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가 결코 부자를 부러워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받은 것을 나눠줄 줄 아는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풍성한 은혜는 풍성한 나눔에 기초합니다. 나눠준 적 없는 사람들은 은혜를 누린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나 혼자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우리 주변에 힘들어하고 죽어가는 자들, 고통받는 자들을 외면한다면 그가 과연 믿음이 행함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이 야고보서 말씀에 따라 보았을 때 그가 과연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그의 삶에 비참함이 반드시 따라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또 생명의 하루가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이때까지는 많이 나눠주지도 못해보고 나만 움켜쥐면서 살았던 이번 한 주간이었다면 오늘 하루는 작은 것이라도 한번 나눠줄 줄 아는 인생이 돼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 작은 것조차 움켜쥐고 살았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주 작은 것이라도 돈에 연연하며 급급하며 살아가지 마십시오. 그래서는 행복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돈에 연연해서 가족들의 바람과 고통을 외면하지 마시라는 뜻입니다. 돈이 없어서 못해요. 돈이 없어서 하지 못합니다. 돈이 없어서 우린 아껴야 해서 애들한테 해줄 수 없습니다. 그것보다 소중한 것은 하나님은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아름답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제 말을 곡해해서 오해해서 그러면 저축을 하지 말라는 뜻인가요? 지난 주일에 있었던 3부 예배 말씀을 다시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의 경제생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재물을 쌓는 것, 저축하는 것에 대해서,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거기에 연연해서 살아가다 보면 지금 나에게 주어진 가족들의 소중함과 내 주변에 있는 자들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나에게 주신 하루의 아름다움을 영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한번 나눠주는 삶을 살아보십시오. 그게 얼마나 풍성한 아름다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는지를 느껴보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기를 원하십니다. 받은 은혜는 흘러가게 해야 제맛입니다. 그 제맛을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움켜쥐어서는 낼 수 없습니다. 뿌려야죠. 흩어지게 해야죠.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부자가 아니다 하더라도 이 말씀을 새기면서 조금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은혜로 받은 것들을 흘러가게 하고 나눠주고 내가 먼저 섬겨보고 나의 것을 먼저 찾기보다 내 주변에 나의 가족들, 사랑하는 나의 친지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한 번쯤 돌아볼 줄 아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만유의 주재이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도 <coughs> 급하고 어려운 소식 없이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아침을 깨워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하루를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물질 만능주의를 쫓아서 그것이 최고인 것처럼 생각하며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곤 합니다. 돈을 가지고 싶고 황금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드는 연약한 인생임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바르게 쓰고자 하는 마음이 부족합니다. 주님이 주신 물질의 풍요를 진정 겸손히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눠줄 줄 알고 주님의 사랑을 흘러가게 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것에 감사하는 인생이 되어서 재물을 움켜쥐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며 주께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을 지키시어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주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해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